안녕하세요. 로마 이야기꾼입니다. 예, 화창하게 좋은, 예, 로마 날씨인데요. 오늘은 아침 일찍, 예, 저희 부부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중에서도 아마 기억을 어, 많이 하실 텐데요. 이 이탈리아 할아버지 선생님 기억하시죠? 예, 이 저와 저희 아내 그리고 다른 이 한국 교민들을, 예, 모아서요, 같이 이탈리아를 가르쳐 주시던 우리 로마노 선생님이 있는데요. 이 여러 사람을 통해 가지고 제가 뭐 이 프랑스 파리에서 이 로마로 돌아왔다는 얘기를 들으셨는지 바로, 예, 연락이 오셨더라고요. 예, 바로, 예, 집으로, 예, 만나러 오라고. <laughs> 예, 그래서 저도 기쁜 마음으로요, 오늘 선생님을 만나 뵈러, 예, 집으로 왔답니다. 이 이탈리아 분들하고 이 한국 분들은 좀 이 성격이 비슷하다는 얘기 들어보셨죠? 예, 그 중에서 제일, 예, 비슷한 게 정, 정. 예, 그거는, 예, 상당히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이 아내와 할아버님 집에 들어가면서 지금 제일 큰 걱정이 이 몇 개월 동안 이 이탈리아를 떠났더니 이탈리아 말을 갖다가 이 거의, 예, 기억이 안 나는데요. <laughs> 예, 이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니까, 예, 아주 신기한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무슨 현상? 예, 이탈리아어도 잘 모르겠고, 이 프랑스어도, 예, 제대로 구사를 못할 뿐더러, 심지어는요, 한국에서 오래 오니까요, 이 한국어도 이 단어가 자꾸 이 까먹습니다. <laughs> 짜잔, 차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예, 이 선생님이 굳이, 예, 선생님이 굳이 커피를 타주시겠다고 저희가, 저희가 해도 되는데. <laughs>
당신은 한 Oggi cosa visita? Occhio.
No, in- tu adesso tu poi il martedì invece andiamo a Pozzo.
예, 오늘은 특히 할아버님이요. 이 옛날 사진들, 이 할아버님 젊었을 때, 어렸을 때 사진을
Ma Davide può?
Sì, sì, può organizzare, se può, chiediamo prima, può
다 보여주면서요. 옛날을 회상하면서 많은 얘기를 해주시네요.
Si organizza.
eh, si, si organizza suo lavoro.
예, 이 할아버님이요, 또 굳이, 예, 이 점심을 사주시겠다고 해갖고요. 이 다 같이, 예, 식당으로 가고 있답니다. 예, 이 식당은요, 예전에도 할아버님과 같이 한번 왔었는데요. 이곳에서는, 예, 음식을 주문하는 게 아니라, 이 미리 여러 가지 음식이, 예, 만들어져 있어 갖고요. 그거를 갖다가, 예, 선택해서, 예, 먹는 곳이랍니다.
Sì, sì, quindi
예, 이거는, 예, 우리나라 전기구이 통닭 같은 거죠. 이거는 구운 야채고요. 이거는 라자냐 같지만은 가지, 예, 가지로 만든 거고요. 예, 이거는 한국에서도 이, 그, 많이 먹는 라자냐입니다. 예, 저 고로케처럼 보이는 거는 수플리라고요. 이 쌀이 들어있는 거죠. 그 다음에 저 튀김은요, 예, 아티초크, 아티초크 튀김이랍니다. 예, 이거는 바카라라고요. 우리나라로 말하면은 대구, 예, 대구 튀김이랍니다. 예, 이거는 할아버님 집에 오면은 맨날 먹는, 예, 미니 아이스크림 디저트랍니다. 예, 여러분, 예, 오늘은요, 예, 예전에 이탈리아어를 배우던 이 할아버지 선생님하고 이 정말로, 예, 즐거운 시간 또 많은 얘기, 예, 나눴네요. 역시, 예, 이 해외 나와서도 제일 기쁜 거는, 예, 무슨 유명한 곳을 보고 즐기고 먹고 이런 것보다는요, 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예, 좋은 관계, 예, 이런 것이 항상 제일 중요하고 이 삶에 있어서 제일 활력을, 예, 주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저는, 예, 다음에도 더 재밌는 이 동영상으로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